흔들흔들 해봐. <laughs> 아, 잘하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잘한다. 흔들어 보세요. <laughs> 잘한다. 재민아, 재민아. 아이고, 예뻐. 아이고, 예뻐. 이렇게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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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점점 넘어간다. 침 닦고. 다시 한번. 예예예. 오잉? 우와. 우와. <laughs> 음. 우와. 잡아봐. 재민이가 잘 잡았잖아. 그렇지? 잡아. 입에 갖고 가세요. 오잉? 다시 한 번 더. 왕. 왕. <laughs> 왕. <laughs> 냥냥냥냥냥. 왕. 재미. <laughs> 그렇게 많이 자고 또 졸려? 응, 응. 엄마? <laughs> 엄마? 아이고, 엄마? 음. 손을 조금 더 앞으로 빼봐. 손을 조금 더 앞으로 이렇게 빼면, 응, 힘을 더 주고. 응? 힘들어? 아유, 잘 앉아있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점점 앞으로 쏠려. 그렇지? 잘하고 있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뒤로 가서 손을 이렇게 앞으로. 어, 그렇지. 재민이 잘한다. 이제 허리만 조금 더 세우면 될 것 같아. 힘들어요. 잘하고 있어요. 응? 다시 뒤집기 어떻게 하지? 뒤집기? 팔 여기 앞으로 내는 거? 어? 돌아보자. 이렇게 팔을 빼고 누워서 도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렇지. 잘했어요. 잘하네, 우리 재민이. 거기서 어떻게 하죠? 조금 더, 조금 더 힘을 내봐. 이렇게 앞으로. <laughs> 거기서 그래. 맛있죠? 너 힘 이렇게 뒤집으면? 이, 그렇지. 이제 영은 잘하잖아. 아유, 잘한다, 우리 애기. 우리 애기. 엄마가 사랑해요. 재민이, 재민이. 엄마가 사랑해요. <laughs> 아이, 예뻐요. 아이, 예뻐요. 안녕하세요. 누구예요? 재민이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는 누구냐? 너는 누구냐? 나는 재민이에요. 재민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거울로 보고 있어. 내 이름은 윤채민. 에쿵. 내 이름은 윤채민. 아이고, 눈 잡기.
요즘 버티는 것도 신기한데? 저 어떻게 버티지 저거를?
재민.
자,
오, 코인!
오! 아니 저게 말이 돼?
그러니까 이게 성인들이 더 힘들어하는 거야.
난 못해 저거.
허리 힘! 허리 힘!
대단해요.
삼 등신이라 가능한 건가?
오빠 힘, 그만해, 오빠 힘들어, 이제. <laughs> 삼등신이나 가능한 거야.
민아, 봐봐. 봐봐. 전진! 태민이 너무 잘한다. 성미 타임은 아무것도 아니네. 앞으로 당겨! 앞으로 좀만 더! 가자! 앞으로! 전진! 전진합시다!
달미소.
재민 잘하네. 응? 뭘 그렇게 열심히 보나? 아이고. <laughs> 재민. <laughs> 예뻐라. 아이 예뻐라. 재민이. <laughs> 재민아. 아이 예뻐라. 아이 예뻐라 우리 애기. <laughs> 잘 잤어? <laughs> 아이고 그랬어. 응 그랬어. <laughs> 오, 힘 센데. 예, 예. 오, 힘 센데. 재민 힘 센데. 예, 아이고. <laughs>
아빠. 아, 아빠. 응? 아빠. 아빠. 와. 안 그래? 안 돼? 응? 너 뭐라고? 안 돼? 응? 아, 에, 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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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. 와, 여기 따라해.
신기해.
아빠,
어머.
아빠. 음, 아, 아,
아빠.
아빠.